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전기 15년 전력 11월 18일 킹스리포트 뉴스 한번 시간입니다. 저희는 전일국 이대왕 문형진님을 대신해서 나온 팀 엘더 본부장하고 예, 먼저 왕께서 전국 깃발을 꽂으신 저 다섯 군데 한번 찾아보고 볼까요?
연우석 권사입니다.
한번 현재 그 청평 테네시는 이제 13도입니다. 오늘 17도 최고 기온이 예상되고 있고 좀 더 따뜻하는데 오늘 가끔 비가 오고 그렇다고 그러네요. 좀 바람 오늘 밤 오전에는 바람이 좀 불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3도까지 내려갑니다. 그 기온도 내려가고 3도까지. 그리고 이제 그 펜실베니아의 천일궁 지역은 현재 영하 2도입니다. 오후에 조금 그 비가 오고 9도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저녁에는 영상 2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텍사스의 자유반석 campground는 현재 19도, 19도인데 최고 기온이 16도. 네, 이상하죠?
네, 따뜻하죠.
그 19도인데 최고 기온이 어떻게 지금 온도보다 더 낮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계속 기온이 내려가는 모양이에요. 낮에 최고 기온이 16도고요. 오늘 밤에는 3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좀 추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순천 지역은 현재 0도, 오늘 밤에는 영하 5도까지 내려갔다가 내일은 그 9도인데 하늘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의 군마 천정궁들은 두 군데 있으니까 현재 영상 2도인데 눈이 조금 오고 있습니다. 영상 3도까지 오늘 밤에 내려왔다가 내일은 10도 올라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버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번 말씀 참가정 제2장 가정을 중심한 사랑의 법 중에서 429페이지. 완전히 하나된 이상적인 존재는, 즉 완전히 주고받는 존재는 이 우주가 옹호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유지할 수 있게끔 그것을 옹호하는 천운이 감도는 것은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전부 다 그것을 협조하는 것입니다. 아들, 딸이 없어도 안 됩니다.
없어도 안 돼. 예. 이러한 가정을 보면은 이런 것을 좀 알 수 있잖아요. 예. 정말 이제 우주가 이런 옹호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이러한 가정을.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그 미국 대륙을, 북미 대륙을 누비면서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고, 네바다, 아리조나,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 뭐 동서 이제 <laughs> 가시면서도 이제 항상 안전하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님이 또 그런 조건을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연결시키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좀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네. 참 어머님께서 하시던 말씀이 지금 생각나는데요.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실 수가 없다. <laughs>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안 도와주실 수가 없다. 그런 말씀을 가끔 하셨던 것이 저 생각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 뉴스로 갑니다. 이제 예, 트럼프 대통령 그 취임까지 이제 약 33일이 남았습니다만, 어제는 그 선거인단이 모여서 각 주의 주도에 모여서 정식으로 투표를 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다음 대통령으로 뽑았습니다. 뭐 언론을 통해서 잘 아시겠지만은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직접 선거가 아니고 직선이 아니고 간접 선거입니다. 예, 11월 5일은 사실 저도 그때 투표했습니다만은 거기에는 뭐 도널드 트럼프 그리고 무슨 카말라 해리스 뭐 이렇게 뭐 다른 기타 후보들도 여러 명이 나왔었습니다만은 이름은 거의 합니다만 실제로는 선거인단을 뽑습니다. 그래서 그 선거인단이 어제 각 주에 모여서 실제로 대통령을 뽑은 것입니다. 뭐 하나의 형식이지만, 뭐 헌법에서 정해진 형식이지만 그래도 그 형식이 순조롭게 진행돼야 그 모든 일이 잘 풀립니다. 그래서 어제 그 정식으로 그렇게 된 것이 다행입니다. 예, 그 어제 투표한 내용이 이제 그 의회에 전달되고 배달되고 전달되고 그리고 그 투표에 대한 개표 작업이 1월 6일 날 진행됩니다. 거기서 의회에서 다음 대통령은 개표 결과 다음 대통령은 누구다라는 것을 정식으로 선포합니다. 예. 그때 이제 1월 6일, 4년 전에 1월 6일 여러분도 <laughs> 기억하시겠지만은 글쎄요, 좌파에서 뭘 계획하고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 1월 6일 행사도 절차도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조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 임명할 수 있는 사람이 수천 명이 된다고 그러네요. 어떤 사람은 2,000명이다, 어떤 사람은 4,000명이다 그러는데 사실 미국 공무원의 연방정부의 공무원이 몇 사람이냐 알아보니까 아무도 몰라요. 진짜 아무도 몰라요.
볼 수가 있어.
전문가들도 알고 보니까 정확한 통계를 낼 수가 없고요. 그만큼 지금 이런 문어발식으로 이제 정부가 커진 거죠. 예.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너무 비대하는 거죠. 너무 비대하고 거대하고 비대하고. 그래서 일론 머스크라든가 그 비벡 라마스와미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칼을 대고 이제 잘라야 되겠다 이거 하고 있는데 그 작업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저 같은 사람도 조금 반신반의 <laughs> 입장입니다.
반신반의.
<laughs> 지금까지 정부를 이제 줄이겠다, 관료 조직을 줄이겠다고 나선 사람들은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결과를 보니까 오히려 새로운 부서가 생기고 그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래 이대로 가면은 미국이 이제 뭐 부채도 그렇지만은 또 이런 조직 때문에 뭐 이제 수백만 명이 있어요. 뭐 적어도 200만 명 이상은 있다고 합니다만 그런 조직의 무게 때문에 그 미국이 무너지죠. 왜냐면은 관료 조직이라는 것은 뭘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아무것도 안 만들어요.
가져가지.
그렇죠. 예. 어떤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해요? 어떤 뭐 무슨 가치를 제공하는 거예요? 예. 그냥 그 국민의 세금을 먹는 거잖아요. 예. 자기들이 돈을 만들진 않아요. 벌진 않아요.
돈을 없애기만 하지.
그렇죠. 예. 우리의 혈세를 없애기만 합니다. 그래서 전국 헌법에서는 정부의 지출은 국내 총생산 GDP의 10%를 넘으면 안 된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연방 정부만 해도 지금 25% 전후입니다. 약 25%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뭐 반 이하, 뭐 한 거의 3분의 1로 줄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현재 연방 정부에서 하고 있는 역할, 기능을 그 민간에게 넘겨야 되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또 항상 그 화제가 되는 것은 저 교육부입니다. 교육부. 옛날 미국은 연방 정부의 교육부라는 부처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한 50년 전에 생겼어요. 70년대에 생겼어요. 그러면 교육부가 생겨나서 그 미국의 교육이 어떻게 되냐? 더 잘 된가 아니면 안 됐나 하면은 사실 그저 다른 나라하고 비교해서 그 미국 학생들의 수학이라든가 과학이라든가 그 다른 과목의 시험 점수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 교육부가 무슨 필요가 있냐? 오히려 없었던 시대가 더 좋지 않아, 좋았다. 그리고 이제 연방정부에서 교육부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그 예를 들어서 오바마가 그랬어요. 오바마가 자, 남자이면서도 자기가 여자다라고 주장하는 남자, 이런 남자가 여자 화장실을 쓰지 못하게 하는 학교에게는, 응? 그러니까 남자예요. 그냥 여자라고 자기가 주장하는 남자예요. 그런 남자가 여자 화장실을 못 들어가게 하는 학교는 연방정부에서의 그 지원금을 끊겠다. 이렇게 협박을 했어요.
기가 막힌 거야.
예? <laughs> 그런 도구가 되고 있어요, 지금 교육부가.
옛날부터 미국은 뭐 공교육은 있었지만 그것은 주 단위, 주는 이제 그저 교육 담당 부서가 있어요. 옛날부터 주 단위에 있고 그리고 카운티 그 단위에 있습니다. 카운티. 그리고 사실 그 학교의 이제 뭐랄까 이제 교육 내용은 카운티 단위로 항상 정해져 있어요. 왜냐면은 카운티에서 그 부동산세를 받거든요. 세금을 부동산세에서 집에 대한 그 부동산에 대한 세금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제 카운티에다가 납부하고 그걸 가지고 원래 저 학교가 운영되고 있어요. 원래 그것이 미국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뭐 물론 부자 카운티도 있고 부자가 아닌 카운티도 있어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그것은 부자 카운티는 선생님들에게 월급을 더 많이 주고 그리고 학교 시설도 더 좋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거기에 다니는 그런 곳에 다니는 학생들이 조금 낫죠. 그죠? 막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 그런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 교육부를 만들었다 그러는데, 그런데 차이가 없어지지 않았어요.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런 것은 그런 문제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교육부를 없애자. 네, 말이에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그 국세청을 없애자. 국세청을 없애자. 그걸
한참 시간 걸리죠. 그거. 시간이 많이 걸리죠.
좋겠죠. <laughs> 좋죠. 그렇지만 국세청을 없애고 세금은 한국에서는 부가가치세가 있지만 뭐 sales tax, 그러니까 판매세 또 매상세, 판매, 뭐 그런 것으로 하자. 일본에서는 그것을 소비세라고 그러죠. 소비세. 예. 그러니까 자기가 쓰는 만큼 세금을 내는 방식으로 하자.
물건에 붙어있죠, 세금이.
그렇죠, 그렇죠. 예. 미국에서는 항상 그래서 각 주마다 거의 있으니까 뭐 펜실베니아는 6%였죠.
따로 내고.
여기는 뭐 몇 프로인지는 신경 안 썼지만 텍사스는. 예, 또 그런 것이 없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델라웨어 같은 데는 없죠. 그래서 항상 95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사람들이 델라웨어에서 뭐 물건을 사기도 하죠. 예, 그렇지만 그런 세금으로 바꾸자. 예, 뭐 그러면 IRS 필요 없다. 왜 미국의 세법이 너무나 지금 복잡하기 때문에 그걸 완전히 100% 이해하는 사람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 복잡한 것은 다 없애버리고 IRS도 그 국세청도 없애버리고 그걸 하자. 그런
연금 나오는 거는 관계 있나요?
연금 나오는 것은 그것은 이제 그 뭐지, 후생부 건강 건강후생부 Health and Human Services, 그러니까 건강 뭐 인적 뭐 서비스 뭐 Health and Human Services.
후생 뭐, 네. 네. 뭐 아무튼 연금 받아야지 세금 내니까.
예, 당신 연금이 문제죠.
내가 연금 못 받을까 봐.
<laughs> 그 연금도 문제죠. 예, 아무튼 그 연금도 이제 몇 년 후에는 뭐 파탄난다 그러네요. 아무튼 그래요. 예. 그래서 정부 조직을 줄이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뭐 문제는 불법 체류자들이죠. 불법 체류자. 아, 한국도 불법 체류자가 좀 있죠.
아유,
예, 많죠.
아주 큰 문제가 되고 있지.
네, 한국은 걸리면 추방하죠.
예.
근데 미국은 지금 걸려도 이제 일단 법원에 가야 되거든요. 법원에 가서 법원에서 추방 명령을 내야 돼. 그런데 너무 많으니까 법원의 일정을 잡으려면은 몇 년 후에, 몇 년 후. 예.
그럼 계속 불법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사람은 자기 어렸을 때 부모를 따라 불법 입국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제는 그 학교를 거치고 이제 사회에서 직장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 명의로 회사까지 차리고 운영하고 있어요. 뭐 물론 불법이니까 아이디도 없죠. 뭐 합법적인 아이디는 없죠. 그렇지만 다른 사람 명의로 운전면허증도 받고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 명의로 저 회사도 좀 차리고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뭐 중남미에서 왔으면은 부모는 스페인어권이지만 이 사람들은 스페인어를 못해요.
음.
아무튼 native가 그렇죠, 그렇죠.
어릴 때 왔으니까.
적어도 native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자기 나라로 돌아가면은 살 길이 없어요.
맞아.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할까? 그런 것이 하나의 큰 문제가 있는데 일단 현재로서는 예외 없이 예외가 없다.
법대로 해야지, 법대로.
예외가 없다. 다 나가라. 그렇지만 지금은 좀 엄포를 좀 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뭐 조금 꼭 저기 뭐야.
어쩔 수 없는 사람들 구제 방법도 해야죠. 어릴 때 온 애들이라든가.
그렇죠. 예. 지금으로서는 아유, 예외 없다. 이러고 그건 이제 왜냐면은 앞으로 한 달 내에 그 취임까지 한 달 남았으니까 그 사이에 가능한 사람들이 많이 나가는 것을 지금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려고 하는 사람들을 못 오게 하는 것도 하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엄한 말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 실제로 그 취임하고 나면은 역시 우선순위가 있어요. 우선순위. 첫 번째는 범죄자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잡아가지고 내보내는. 두 번째는 그런 그 법원에 가가지고 법원에서 추방 명령을 내렸는데 아직도 미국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꽤 많아요. 그리고 셋째가 이제 몰래, 진짜 몰래 들어온 사람들. 뭐, 예, 그런 사람들. 예.
카나다에서 배 타고 오는 사람들.
<laughs> 그런 사람들 포함해서. <laughs> 있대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배 타고 오는 <laughs>
우리는 모릅니다. <laughs> 배짱 그 사람이 좀 가끔 있긴 합니다. 아무튼 <laughs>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잡히면 나가는 거죠. 그러면 들어올 때는 합법적으로 들어왔는데, 비자를 갖고 들어왔는데 체류 기간을 어기고 계속 있는 사람들은 어떠냐? 뭐 이런 사람들도 일단 두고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두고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우선순위에 1번, 2번, 3번이 다 이제 성공적으로 끝나면은 그런 사람들까지 영향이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임기가 짧겠네요.
예. 아이고, 이제 갈 시간이 됐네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시간이 잘 갑니다. 예. 다음 주 수요일이 크리스마스죠. 예수님의 실제 생일 아니지만 그래도 세계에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기로 정한 날짜입니다.
예.
제가 매년 느끼는 것은 이렇게 그 크리스마스 앞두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들뜨고.
하나 들뜨고 있는 거 보면은 아버님 당신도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언젠가 그렇게 돼요.
언젠가는 그렇게 됩니까? 예. <laughs> 그렇지만 아버님하고 예수님은 하나다 이렇게 왕께서 말씀하시고 하시니까 이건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을 위한 축제인 동시에 어떤 면에서는 아버님을 위한 축제이기도 한다. 이렇게 우리가
아니, 나중에는 이제 아버님이 중심이 되죠.
그렇죠, 그렇죠.
갑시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크리스마스 날에도 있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